오늘 공부할 기업은 우주 인프라 기업으로 알려진 레드와이어입니다. 레드와이어 사업은 차세대 우주선, 대형 우주 인프라, 미세 중력 개발, 실전 검증된 무인 항공 시스템, 그리고 센서 및 payload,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차세대 우주선 사업입니다. 초저궤도 또는 브이리오에서 운영되는 두 가지 우주선 플랫폼이 있습니다. 첫 번째 플랫폼은 세브레삿입니다. 공기 흡입식 엔진을 선택사항으로 넣을 수 있으며 수명이 최대 칠 년으로 긴 편입니다. 미국에서 제조되고 미국 다르파의 오터 프로그램에 채택되었습니다. 참고로 오터 프로그램은 세계 최초로 공기 흡입식 우주선을 개발하는 미션입니다. 두 번째 플랫폼은 팬텀입니다. 세브레삿보다 저렴하게 만들 수 있으며 수명이 오 년 정도 됩니다. 벨기에에서 제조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대형 우주 인프라 사업입니다. 핵심 제품은 ROSA 또는 롤아웃 태양전지판입니다. ROSA 또는 로사는 줄자처럼 말려있는 상태로 발사된 후 우주에서 스스로 펼쳐집니다. 기존의 딱딱한 패널보다 부피와 무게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어 발사 비용이 절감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미세중력 환경에서의 개발 사업입니다. 미세중력 환경은 지구의 중력이 미치는 물리적 제약이 거의 없어 지구보다 더 순수하고 구조적으로 완벽한 결정을 얻을 수 있습니다. 레드와이어는 우주에서 약물 결정을 생성하는 핵심 장치인 필박스를 총 마흔두 개 운용 중이며 총 서른다섯 개 분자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실전 검증된 무인항공 시스템 사업입니다. 올해 일월에 엣지 오토노미를 인수하며 드론 사업의 역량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대표 제품은 스토커와 펭귄입니다. 우선 스토커는 열여덟 시간 이상의 채공이 가능하며 소음이 적어 정찰에 특화된 모델입니다. 펭귄은 스물네 시간 이상의 장기 채공이 가능하며 우크라이나 전장에 대규모로 사용된 모델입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사업은 센서 및 payload 사업입니다. 대표 제품은 안테나와 태양 센서 등이 있고 엣지 오토노미를 인수하면서 옥토퍼스 짐벌이 추가되었습니다. 옥토퍼스 짐벌은 정밀 감시 및 정찰을 가능케 하는 핵심 센서 시스템입니다.